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 습관 삼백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사십사 주차가 시작이 되네요. 오늘 준비한 여섯 개 단어는 명사 두 개, 형용사 두 개, 동사 두 개가 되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시작해 볼게요. bar, tag라는 명사 두 개가 보이고 있네요. 먼저 bar는요, 막대 모양의 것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막대로 암기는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bar가요, 비누나 초콜릿을 세는 단위 명사로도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비누 한 개 하게 되면 a bar of soap이라고 하고요. 초콜릿 한 개라고 하면 a bar of chocolate 이렇게도 한다는 거죠. 옆으로 가시면 술 또는 간단한 음식의 판매대라는 의미로 적어놨는데요. 칵테일 바나 샐러드 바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 바가 이 바입니다. 게다가요, 바 하게 되면 술집 혹시 연상이 되십니까? 이 바 자체에 술집이라는 의미도 있긴 해요. 자, 우리 bar는 막대로 암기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가겠습니다. 태그가 보이네요. 어, 이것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꼬리표 혹은 태그라고 그대로 읽어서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name tag, 이름표, price tag, 어, 가격표 이렇게 어, 연결해서 많이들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요, 해시태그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특정한 단어 앞에 샵을 붙이는 건데요. 그래서 식별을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해시태그, 꼬리표, 태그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꼬리표로 암기할게요. bar는 막대, tag는 꼬리표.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태그 꼬리표 사라졌고요. bar 막대 남았네요. 단위 명사로 쓰인다는 것도 꼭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형용사로 갑니다. Thankful, characteristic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길지만 어렵지는 않죠. Thankful은요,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고맙게 생각하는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감사하는으로 암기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characteristic이라는 것은요, 명사, 형용사 다 쓰이는데요. 명사로 쓰이면 특징이나 특질, 형용사로 쓰이면 특유의, 특징적인 이라는 의미로 의미를 나타냅니다. 자, 얘는 형용사 파트에 묶어놓긴 했습니다만 명사로도 상당히 많이 쓰여요. 특징, 특질, 특유의, 그리고 특징적인. 이번 영상에서는 특징적인으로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thankful, 감사하는 사라졌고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남았네요. 명사부터 복습하죠. bar, 막대, 어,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동사로 갑니다. 자, fail과 rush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동사죠. 먼저 fail은요, 실패하다 혹은 뭐뭐 하지 않다, 못하다. 이게 결국 실패한다는 의미죠. 그리고 어떤 시험 등에 떨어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 실패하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fail은 실패하다로 일단 암기하겠습니다. 문장 내에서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어, fail, 실패하다. 자, 밑으로 가죠. Rush가 있네요. Rush는요, 돌진, 쇄도, 분주, 뭔가 굉장히 붐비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명사로 쓰이면 이렇게 되고요. 동사로 쓰이면 서두르다, 돌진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돌진하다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Fail은 실패하다, rush는 돌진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fail 실패하다 사라졌고요. Rush 돌진하다 남아있네요. 자, 그리고 우리 rush hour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 교통체증이 심한 시간대를 rush hour라고 하죠. 연결이 충분히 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복습하죠. 명사부터요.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좋습니다. 메모리 게임으로 가죠. Bar부터 rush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우리말 한 글자만 남깁니다. 삼, 이, 일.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영어 반만 남깁니다. 뭐 반이 아니고 두 글자씩만 남았네요. 삼 초 후에 시작하죠. 삼, 이, 일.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Bar 막대, tag 꼬리표, thankful 감사하는, characteristic 특징적인, fail 실패하다, rush 돌진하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여섯 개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시고요. 삼백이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삼백삼 일차에서 뵙겠습니다.